네, 안녕하세요. 김재중입니다. 아웃사이더 형님과 그리고 빌드업 후배님들의 또 아시아 투어 라이브 쇼케이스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야, 아시아 쇼케이스 투어 네, 엄청난 것 같아요. 우리 아웃사이더 형, 그리고 옥철이 형님, 그리고 빌드업 후배님들 어떤 공연을 펼치실지 정말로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또 도쿄를 이제 시작으로요. 2월 16일 도쿄 라이브 쇼케이스 무대에서 또 제가 피처링을 또 했습니다. 한번 한 곡 피처링을 했는데 같이 작업한 Girl이라는 노래 최초로 또 공개를 한다고 해요. 이 곡은요, 작업한 지는 조금 꽤 된 것 같아요. 한 1, 2년 전 작업을 함께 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서야 세상에 공개가 되는 곡이라서 저에게는 더 뜻깊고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이 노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90년대 R&B 팝 음악의 약간 레트로 스타일을 굉장히 많이 강요하고 가미한 스타일이고요. 저는 굉장히 계속 반복되는 그 코러스의 그 후렴구가 좀 귀를 계속 맴돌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꼭 들어보시고 많은 소감 그리고 응원 부탁드리면 좋겠습니다. 저는 함께하지 못해서 정말로 진심으로 아쉽지만 우리 아웃사이더 형님 그리고 빌드업 후배님들 마지막까지 힘내셔서 좋은 멋진 무대 성황리에 공연 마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마지막까지 화이팅입니다!